또 뭐가 뭐 <laughs> 꼽히냐면 지금 <laughs> 아니 헷갈려가지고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어 have have에 가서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have been 이런 것을 배웠죠. 이렇게 have been 뭐 해오고 있었다. 그러면 이 have라는 게 뭔가 음, 단어마다 이렇게 뭐 중간에 보면 뭐 막 have 뭐, 어, 뭐 어쩌고 have you ever 뭐 heard 뭐 어쩌고 have you 뭐 이래 막 노는데 이게 해 어 뭔가 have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따로 딱 분리를 좀 하면 이제 냉정하게 생각을 좀 해보자. 왜 이게 생각하냐면 내가 밥 좀 퍼줄래? 우리 한국말로 밥 좀 퍼줄래? 이제 이렇게 하려는데 영어로 말을 하니까 밥을 좀 퍼줄래? 이거를 영어로 뭐라고 말해야 되나? 우리 한국말 솔직히 생각 밥을 퍼잖아요. 내가 밥을 어 밥을 해가지고 밥을 좀 퍼는데 could you give, give me 하면 밥을 옮겨줄 수 있니? 하지만 밥을 퍼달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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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달라고 했을 때 밥 좀 퍼줘 이렇게 했을 때 어 그래서 밥을 뚜껑을 열어가지고 밥을 퍼가지고 이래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밥상에 올린다. 이 상태였는데 이걸 영어로 도대체 뭐라고 말해야 되나 이래 하니까 이제 하여튼 그것 때문에 좀 제가 찾는다고 헤맸거든요. 이제 어 wake up, wake up이라는 게 이제 알지 알지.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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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d 뭐 put rice on 이렇게 퍼서 올리고 put rice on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 아 밥을 품다, 밥을 뭐 퍼, 뭐 해서 접시에 담다, 뭐 put food 뭐 put food on plate 이런 식으로 put food on plate 밥을 뭐 음식을 퍼서 on plate 접시에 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분리가 된다는 사- 이렇게 분리가 하나씩 분리가 되는 것처럼 이 have, have been이라는 걸 우리가 뭐 have been은 과거에 어느 때 그거 뭐 뭐 해온 적이 있었다. 우리 뭐, 아 그런 해온 적이 있을 때 have been을 쓰는구나. 또 있을 때 보, 보니까 뭐 I 뭐 have you 뭐 ever heard 너는 have you 뭐 과거 피피가 들은 적이 있었니 본 적, 아 과거형을 할 때는 have been have 뭐 뭐 been 해가지고 뭐 과거 피피 과거 동사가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했는데 이 그러면 따져 우리가 따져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이제 이게 단어가 왜 이 단어가 왔는지 그걸 쓰는지에 대해서 음 그러면 우리가 저도 먼저 have라는 것은 이제 그 단어는 어 단어는 어 뭐 뭐라 먹다라는 have라는 먹다라는 뜻도 있, 있지요. 있고 그 다음에 have는 가지고 있다라는 뜻도 있, 있다. 근데 어 가지고 있다. 이제 뭐 이것도 또 있고 또 하나 보면 우리가 조동사에서 이 have란 have to 이런 걸 쓴다. 조동사에서도 쓸 수 있다. 조동사 그럼 어 조동사는 could 뭐 would 뭐 뭐 뭐 do 뭐 이런 do나 could, may나 shall이나 뭐 이런 걸 뭐 can이나 must나 이런 거를 우리가 처음에 이제 의문문을 할 때나 뭐 이럴 때 뭐 뭐 쓸 때 조동사를 또 동사 말고 조동사를 또 이걸 끌어와 가지고 또 단어를 형성 뭐 문장을 만들 수 있다 했는데 어, 그게 조동사인데 그 조동사에서 음 have to라는 걸 우리가 배웠다. 조동사에서 have to. have to는 그럼 뭐야, 뭐, 뭔가, 어, have to는 조동사에서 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이잖아. 해야 한다. 해야 한다. 그럼 해야, 해야 하는 건 누가 해야 됩니까? 내가 해야 되죠. 내가, 내가, 내가 해야 한다. 그러면 경험이 들어가 있다는 말이죠. 경험, 경험이. 내가 해야 한다. 내가 어쨌든 그게 내가 해야 한다라는 것에 내가 그 일을 이제 내가 해야 한 하면 내가 해야 함으로써 그거는 뭐냐면 경험이 들어간다. 그러면 have had have to는 그렇고 그러면 had to도 배웠는데 had to는 해야 했다. 과거 have의 과거형이 had to다. 그러면 해야 했다. 아, 그것도 내가 해야 했다. 경험이 들어가네. 예, 과거에 있었던 일이 들어가네. I had to 어 지각해야 됐었다. 뭐 결 아니면 뭐 I had to 결석해야 됐다. 결석을 단어 영어 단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 지난 수요일에 수요일이나 지난 뭐냐를 왜냐면 I'm sick, 나는 아파 아팠다. I was sick, 나는 아팠다. 음. 왜냐하면 내가 아팠기 때문에 because I I was sick, 내가 아팠기 때문에 결석 뭐 해야 했다 했다. I had to 뭐 뭐 해야 했다. 결석 뭐 그 해, 해도 해야 했었다. 그것도 내가 해야 했었다. 해야 경험이죠. 경험이 들어갔다. 그리고 have you 뭐 우리가 들었죠. Have you ever heard 뭐 have you 뭐 heard 하면 과거형 뭐 한 적 있었니? 할 때 have가 있을 때 한 적이 있었니? 이것도 경험이 들어간다. 내가 내가 이제 한 적이 있었니? 가본 적 있었니? 들어본 적 있니? 먹어본 적 있니? Have you 뭐 그럴 때 한 적 있었니? 내가 한 적이 있었니? 해 해야 해야도 현재 할 때는 해야고 과거 할 때는 해 적이 있었니? 해, 한, 해.
그럼 그럴 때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I have been, I have been 어, 뭐, 우리가 have been, 아니면 뭐, have been 했을 때, 뭐 한 적이 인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런, 이럴 때, 뭐, 그걸 써라, have been을 써라, 뭐, 이랬는데, 이 have는 내가 한 적이 있었고, 있었니? 이런 거에 have고. 그러면, been은 뭔가, be, be는 이거, 이거 be는 뭐고, 이랬을 때, 아, I have been study 하면, 나는 공부해오고 있다. 이거죠. 해오고 있다. I, I have been studying. 나는 공부를 해오고 있었다. 그렇죠. I have been studying. 나는 공부를 해오고 있다. I have been studying. 나는 공부를 해오고 있었다. 그, 그런 식으로 그럼 이 해, 해, 해 할 때 뭐, 뭐 한 적 있니? 해, 뭐 해야 하니? 했어야 했니? 이럴 때 이제 have의 과거형 이런 게 오지만 been이 또 그럼 be는 또 뭐고 할 때 been은 이제 내가 그곳에 있다. 우리가 be동사 am이나 are이나 뭐 뭐 she, I am, 너 같으면 you are, 그녀 같으면 she, 그나 그녀 같으면 she, is, 이 is 이런 뒤에 이게 be동사를 말하는데 be be동사를 말하죠. I am study, 나는 이다. 뭐 I am I am teacher 말하면 나는 선생님이다. 이다는 내가 그 상태 상태죠. 상태. 내가 선생 그 자체란 존재란 사, 상, 상태죠. 그랬을 때 이 been이나 be는 음, 따로 have하고 제쳐놓고 been이나 be를 봤을 때는 이제 어 뭐 그거다는 있다, 존재하다, 존재하다. 그 다음에 그 위치에 있다. 내가 있는 상태. 그럼 I was studying. 난 공부하고 있는 상태. 상태죠. was란 거 be동사죠. 그랬을 때 그 have been이라는 것은 그 been의 그 be동사의 원형이다. 그래서 I have been studying 뭐 English. 나는 공부를 뭐 해오고 있는 상태 상태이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런 그런 have 뭐 이런 단어를 동사들을 단어들을 이제 쓴다는 쓸 수 쓴다는 거죠. 해온 적 있니? 해야 했니? 해야 한 적이 이 뭐, 뭐 내가 말하려는 거 이해하실려나? 약간 밥을 퍼다 담고 푸고 이래 밥을 푸고 올리고 이걸 우리가 한국말로 밥을 푸다, 밥 좀 풀어 이래 하는데 그 밥을 푸다에서 가만히 보면 동작이 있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그랬을 때 이 단어가 그 단어가 올 수, 오는 형성이 된다라는 원리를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지금.